성령님이 활동하시면 번영과 축복이 일어납니다. 왜 그런가 했더니 번영이나 이런 모든 축복들은 영의 세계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죄가 만연할 때는 그런 번영과 축복이 문을 닫는 모습을 보게 되죠. 예수님께서는 인류를 대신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죄가 되신 예수님께서는 지옥으로 내려가셨어요. 그리고 마귀에게 고통을 당하셨어요. 그렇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지옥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19절에 보니까 그때에 주님이 죽으신 후 그를 떠나 계셨을 때를 이야기합니다. 제자들은 유대인들이 무서워서 지금 숨어 있어요. 이것이 주님이 떠난 후의 삶이에요. 주님이 없는 삶은 세상이 두려워서 숨어 지내는 삶인 것이죠. 그래 떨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평강이라는 말은 에이레네 그래요. 다음 다 에이레네. 이 평강이라는 것은 전쟁이 종료된 상태를 이야기해요. 이 전쟁이 없다. 너희들에게는 두려움이 없다. 너희들에게는 무서움이 없다. 모든 것은 끝났고 이제 안정적이다. 이렇게 이런 이야기예요. 평강이란 말은 이 에이레네라고 하는 단어는 전쟁과 반대되는 것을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전쟁이 종료된 상태. 그러니까 어떤 나라든지 나라가 평안한 상태에 있을 때 그 땅과 백성에게 복이 와요. 우리가 물질적으로는 잘 사네 어찌네 그런 얘기를 하지만 아직도 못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잘 산다고 그래도 다 살펴보면 편하지가 않아요. 보면 남북이 대치돼 있어서 아직도 우리나라가 그렇게 평안한 나라는 분명히 아니에요. 보면 영적인 눈을 열어보면 나라가 평안한 상태에 있을 때 그 땅과 백성에게 복이 흘러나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복이 있는 자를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시온의 산들에서 복을 내린 것 같도다 이렇게 시편에 기록하고 있어요. 주님을 믿고 있지만은 두려움에 떨고 있는 자들을 향하여 주님께서 평안히 있으라 말씀하시면서 전쟁은 끝났다, 무서운 세대는 끝났다 말씀하시면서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셔요. 지난번에 제가 언제 말씀을 스터디 시간인가 성령을 받는 것과 충만한 것은 다른 것이다. 또 그거는 설명을 드렸나요? 성령님이 하시는 일과 우리가 성령이 충만한 건 다른 것이다 라는 설명을 잠시 해드렸는데, 우리는 예수님 믿을 때에 성령님에 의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지금 주님을 믿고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주님을 믿고 있다가 주님이 지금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주님이 죽으시기 전부터 우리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이에요. 그래 떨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게 나타나셔서 평안히 있으라. 전쟁은 끝났다. 안심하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오늘 중요한 것이 성령을 받으라요. 우리 옆 사람들 성령을 받으십시오. 이제 고집 그만 부리고 성령을 받으십시오. 제가 어릴 때 부흥 강사께서 기도원에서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하면 막 아멘 아멘 하면서 치마를 벌려가지고 막 받는 신용을 하던 분들이 계셨어요. 성령은 물론 그렇게 받는 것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주님 분명히 말씀하시를 성령 받으라 말씀하세요. 여러분 구원 받으라 그러면 여러분 뭐라고 하십니까? 아멘 그러잖아요. 예수 믿었잖아요. 성령 받으라 그러면 아멘 하면 되겠지요. 저는 너무 쉽게 설교를 해요. 성령님 없이 그리스도인의 삶은 불가능하다는 뜻이에요. 주님이 오셔서 하신 말씀, 너희들이 나를 믿지만 성령님이 안 계시면 너희들의 삶은 그리스도인의 삶으로서 불가능한 것이다. 다시 말하면 축복의 삶을 누리기는 불가능한 것이다. 죄 없는 삶을 살기는 불가능한 것이다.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기는 성령님이 없이는 불가능한 것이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삶 안으로 성령님을 받아들이는 법을 알지 못해서 쓸데없는 고통 가운데 살고 있어요. 제가 만일에 엄청난 수백억의 돈을 가지고 있다면 제가 돈이 부족할 때 찾아 쓰면 되겠죠. 그렇죠? 그런데 내 통장이 돈이 들어온 걸 모르는 거예요. 그럼 그 돈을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 돈을 쓰기는 불가능해요. 내가 알고 있지 못하는 나는. 그 사람들은 성령님을 받아들이는 방법을 알지 못해서 쓸데없는 고통 가운데 살아요. 안 해도 될 고생을 하고 산다는 말이죠. 믿는다고 다 성령을 받는 것은 아니에요. 너무 중요하니까 한번 따라해 줄래요? 믿는다고 다 성령을 받은 것은 아닙니다. 예, 제가 그래서 그거를 좀 설명을 하려고 그래요. 진리를 몰라서 성령의 도우심을 받지 못하고 고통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오늘날 교회 안에도 많이 있어요. 성령님을 받아들이는 방법을 알고 성령님을 받아들이고 나면 두려움의 삶, 고통의 삶, 근심, 걱정 이런 것들 내 인생에서 끝난다 이 말이죠. 그러면 성령을 받는 법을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령님은 첫 번째 안수할 때 옵니다. 한번 다 성령님은 안수받을 때 옵니다. 성경에 보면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서 에베소에서 어떤 제자를 만났다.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우리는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했다.
바울이 지금 에베소 교인들에게 하는 이야기예요. 너희들 믿을 때에 예수 믿니? 믿어. 믿을 때 성령을 받았니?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을 받기는커녕 성령이라는 이름을 들어본 적이 없어. 이렇게 에베소 교인들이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바울이 그들에게 침례를 주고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까 성령을 받았어요. 뭐 할 때 받았어요? 성령. 안수할 때 성령을 받아요. 그래서 목사님들은 항상 그런 기도를 해요. 주여, 제가 안수할 때 성령이 임하게 하옵소서 그래요. 이해가 되셔요? 이런 사건이 있어요. 시몬이라는 사람이 제자들이 성령을 세례를 주는 걸, 성령을 주는 걸 보고 돈을 주어서 그걸 살려고 그래요. 성령을 사는 게 아니라 나도 성령을 줄 수 있는 능력을 얻었으면 좋겠다. 그걸 돈을 주려고 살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야기하는 말이에요. 너는 그 돈과 함께 망해라 그래요. 너희가 어떻게 성령을 주는 걸 돈 주고 살 줄 아느냐? 따라합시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네. 영혼 구원은, 그러니까 구원받는 것은 돈 주고 못 받습니다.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주머니를 터서 돈을 쓰는 것이지, 영혼 구원, 구원을 받는 사람은 돈 주고 못 받습니다. 믿어야 받습니다.
아멘.
성령도 마찬가지 선물입니다. 할렐루야. 안수를 통하여 성령을 받았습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바울이 이 지방으로 와서 다녀와서 에베소에 와서 바울이 선교사에 갈 때 에베소에 갔어요. 가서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성령을 받았느냐? 아니, 우리는 성령이라는 이름을 듣지도 못했어요. 이럴 때 베드로가 바울이 다시 그들을 침례를 하고 성령을 받으라 하고 안수했더니 성령이 임했어요. 이것이 신약 성경에 기록된 사실입니다. 성령을 받도록 안수하면 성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들은 방언도 하고 예언도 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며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예언도 하고 방언도 했다. 사도행전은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안수했더니 성령이 임하고, 그리고 나서 성령을 받고 나서 예언도 하고 뭐 했어요? 방언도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제가 이걸 강조하는 이유가 있어요. 두 번째, 이 시간 여러분들은 성령을 바꿔야만 합니다. 우리 옆에 나는 이 시간 성령을 바꿔야만 합니다. 이미 받은 사람들은 충만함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는 기도할 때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 나오는 말씀이죠. 유대인들이 오순절날 각국에서 예루살렘에 모여들 때, 이때 오순절 그 명절을 지키려고 예루살렘으로 모여들었어요. 이때 예수님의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께서 여기 계실 때입니까? 안 계실 때입니까? 안 계실 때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역시 그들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었지만 세상 사람들이 무서웠어요. 예수님을 반대하던, 예수님을 잡아 죽였던 유대인들이 무서웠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따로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성령을 받는 것과 오순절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것을 성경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보통 사람은 오순절날 성령 임했다. 그건 맞는 얘기예요. 오순절 날이었으니까. 이해가 되십니까? 그때 유대인들은 오순절 명절을 지키려고 왔지만 제자들은 뭐 했어요? 주님이 약속하신 대로 한 곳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성령이 내리셨어요. 아멘. 제자들이 하나 되어 기도할 때 성령을 받아요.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 되어 기도할 때 성령을 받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란 말이죠. 예전 같으면 저도 예배를 종땅 치고 나서 그대로 격식대로 선조들이 전해줬던 그대로 그게 맞는지도 모르고 틀린지도 모르겠지만 그래서 성령 임하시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준비하시도록 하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찬양을 하고 말씀을 전하고 기도도 하고 이럴 때에 안수도 하고 이럴 때에 성령이 임하는 거예요. 제자들이 하나 되어서 기도할 때에 성령님 임했고 동시에 충만함을 경험했어요. 자, 성령을 어떻게 받아요? 기도할 때. 첫 번째는 안수할 때, 두 번째는 기도할 때. 안수는 누가 해요? 여러분 스스로 안수 되는 게 아니잖아요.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때 성령을 받아요. 그러나 기도는 내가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스스로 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기도할 때 성령을 받아요. 한번 따라합시다. 함께 기도할 때 성령을 받습니다. 예, 이 함께라는 단어도 굉장히 중요해요. 주님은 몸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요. 이기주의적인 사람을 원하지 않아요. 이기주의적인 사람에게 복을 내리신 법은 성경 역사에 없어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그처럼 복을 받았지만 그의 마지막 인생 결산은 딸 둘과 동굴에서 사는 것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처럼 부자였지만 그는 이기주의였어요. 삼촌을 버리고 좋은 걸 먼저 택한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 복이 어디서 왔습니까? 삼촌이 하는 것을 바라보고 보면서 그도 그렇게 하면서 복이 왔단 말이에요. 근데 자기 자신은 할 힘이 없는데 삼촌을 떠나가 버렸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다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한번 더 기도할 때 성령님이 오십니다. 기도할 때 성령님을 받습니다. 너무 중요한 거예요. 우리 주일 예배만 참석하신 분들은 이런 것을 경험할 기회가 없어서 오늘 특별히 다음 주까지는 이런 말씀을 좀 전하려고 준비를 했는데, 세 번째 중요한 게 있어요. 들어가기 전에 뭐 할 때 성령을 받아요?
안수할 때. 두 번째, 기도할 때. 세 번째로는 지금 여러분처럼 말씀을 들을 때에 성령을 받아요. 한번 더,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이 바로 사도행전 계속 나와 있는데 베드로가 말씀을 전할 때에 성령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셨다고 얘기해요. 어느 날 이달리아 백부장 고넬료가 환상 가운데 초청하라는 하나님 음성을 들었어요. 베드로 역시 그 환상을 들었어요. 그리고 이 둘은 함께 만났어요. 이 당시에 백부장은 이방인이었지만 의인이었어요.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럼 이게 예수를 믿는다는 뜻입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는 뜻입니까? 안 믿는다는 뜻입니까? 이거 하나님을 믿는다는 뜻이에요. 당시에 하나님을 믿는 것과 예수님을 믿는 것은 좀 다르기는 했어요. 그럼 어쨌든 이 사람은 의인이었고 성경 문제 의인이었고 하나님을 경외했다고 얘기해요. 그런데 성령을 받지 못했어요. 이때에 베드로가 왔는데 사도행전 10장 33절에 기막힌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것을 듣고자 하여, 한번 더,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것을, 당신에게 말씀한 것을 내가 듣고자 하여서 지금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섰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목사 앞에 섰습니까? 어디 앞에 섰습니까? 목사 앞에 서 있잖아요. 맞죠? 이 백부장 고넬료는 이 베드로보다 훨씬 더 권력이 있는 이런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이 당신에게 하신 말씀을 내가 듣고 싶어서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이래. 말씀을 듣는 자세가 매우 중요한 거예요. 우리 옆 사람들, 말씀을 듣는 자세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주일날 피곤하고 힘이 들어도 우리가 잠을 안 자고 나와 예배를 드리고 다른 일을 놔두고 예배를 와서 드리는 것은 바로 이 시간의 말씀이 개혁교회에서 너무너무 말씀이 중요해요. 예배 가운데. 한번 다, 개혁교회에서는 예배 가운데 말씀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 말씀이 빠져버리면 기도도 안 되고 이 말씀이 빠져버리면 헌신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성령님이 역사를 못 하셔요. 왜? 성령님은 말씀을 가지고 역사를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한 번은 너무너무 중요해요. 성령 받을 때 어떻게 받아요? 예, 안수할 때, 두 번째, 기도할 때, 세 번째, 말씀을 들을 때 받아요. 그 듣는 자세가 너무너무 중요하죠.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 모든 경우는 아니에요. 아까 제가 안수할 때, 바울이 안수할 때 그들이 성령을 받고 방언도 하고 예언을 했다 두 번 따라 했잖아요. 근데 이 오해하시면 안 돼요. 특히 방언을 하는 사람들은 모두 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비판하고 판단하는데 그건 절대 하나님 앞에서 큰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 거예요.
한번 더, 방언은 당연히 해야 합니다. 그러나 하지 않는 사람들에서 비판을 하거나 그를 판단해서는 안 돼요. 보세요. 바울의 예를 보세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대부분의 경우, 특별한 경우가 있어요. 이 얘기는 대부분의 경우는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하도록 돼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어떤 분은 예언 못하는 분 많잖아요. 예언이 뭔지를 몰라서 못하는 거예요. 성령을 받아도. 배우면 여러분처럼 하게 되는 것이지만. 그렇죠? 자, 바울의 경우, 바울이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난 후에 아나니아를 보내서 그를 안수하게 만들어요. 아나니아에게. 이때 바울이 성령을 받았어요. 아멘. 그런데 성경에 보면 바울이 방언했다는 말이 없어요. 한 번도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냐면 고린도 14장에 보니까 내가 너희들보다, 너희 많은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많이 말하는 것을 나는 감사하게 여긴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가 성령을 받을 때는 방언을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 후에 뭐 했어요? 방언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 충만 받은 증거는 방언을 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은 방언을 막 억세요. 카바라 산다라바 듀라야 막 그러면 뭐 대단한 방언을 하는 줄 알고 착각을 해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성령 충만을 받은, 성령을 받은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 특히 받고 이제 충만해졌을 때 그 특징은 뭐냐면 바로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오직 성령께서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이 말이에요. 받으면 너희에게 권능을 받고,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예루살렘과 유다 땅끝까지 이르러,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리라. 성경은 그렇게 얘기해요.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은 복음을 전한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바로 이 성령을 받고 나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여러분, 성령을 받는 것을 어떤 다른 데서 찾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요즘 많은 것들을 봐요. 어떤 사람들은 막 질병을 치유한다 그러면 거기 막 쫓아가서 막 질병 치유해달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또 재정적인 세미나 하면 재정 세미나 가서 막 머리 읊조리고, 어떤 사람은 귀신 물리치는 데 가면 거기 읊조리고. 그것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정상적인 것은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스스로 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예배를 통하여. 할렐루야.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을 받기 위해서 절대 다른 어떤 것을 찾지 마십시오. 그냥 믿음으로 받으십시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너희가 악한 자라도 너희 자녀들에게 좋은 선물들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여기서 구하면 주십니다.
구하면 주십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만 하면 돼요. 여러분이 해야 할 전부는 성령님, 제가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아멘.
성령님 오시옵소서.
아멘.
이걸로 끝나는 거예요. 다른 거 더 할 것이 없어요. 여기에 성령님 오셨나? 내가 방언을 하나? 내 마음이 뜨끈뜨끈해지나? 이런 걸 끼워 넣으시면 안 돼요. 감각적인 세계를 끼워 넣을 필요가 전혀 없어요. 성령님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 두 손을 드시고 다 받은 분도 계시고 또 안 받은 분도 계시지만 이 시간에 다 받은 걸로 받을 줄로 믿고 한번 따라요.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환영합니다.
오시옵소서.
오시옵소서.
내 속에 들어오시옵소서.
내 속에 들어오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성령님 제 속에 들어오심을 감사합니다.
성령님 제 속에 들어오신 걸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사람들은 너무나 쉽기 때문에 믿으려 하지 않아요. 그래서 가짜들을 왜 비싸게 파는 줄 아세요? 가짜는 절대 싸지 않아요. 가짜는 비싸게 팔면 진짜처럼 보이는 거예요. 신기해요. 제가 요즘 그 천국을 연구하는 목사님과 같이 이렇게 공부하면서 이제 천국에 대한 설교를 하려고 준비하는 중인데요. 이단들을 살펴보니까 이단들은 천국을 몰라요. 그런데 지옥을 너무너무 잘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잘하는 거예요. 가짜들은 진짜를 몰라요. 근데 너무너무 비싸게 보이게 만들어 가짜를. 가짜를 싸게 팔면 절대 누가 사지 않아요. 진짜를 여러분은 이 시간에 받으셨습니다.